합동예장TV 신학 및 신앙 해설 시작합니다. 유튜브에 합동예장TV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여기 해놓으면은 구독한다고 신청 이렇게 클릭해 놓으시면 제가 하는 영상이 자동으로 여러분에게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거니까 부탁드립니다. 다음 카페에 우리공동체교회 또는 합동예장 총회라고 검색해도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가입 신청해서 신학, 신앙 자료들을 공유하시고 여러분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선교헌금, 국내외의 고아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여러분의 헌금이 절실합니다. 힘 닿는 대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하신 분은 1년 내내 여러분이 헌금하신 것을 가지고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바울 서신을 이제 해설을 시작합니다. 바울 서신은 신약 성경이 총 27권인데 그 중에 13권, 거의 절반이죠. 13권을 바울 사도가 썼습니다. 전부 서신 형식으로 13권을 썼습니다. 이것을 연대순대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AD가 빠졌네요. 주후 AD 48년에서 <laughs> 이게 잘 안 써져요. D자입니다. D자. AD 48년에서 49년 사이에 제1차 선교 여행 끝 무렵에 논증서신을 하나 썼습니다. 그게 갈라디아서이고 이게 신약성경에서 가장 먼저 쓰여진 책입니다. 신약성경 27권 전체 중에 복음서보다도 먼저 써졌어요. 갈라디아서가 써졌고 여기에 내용은 해방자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 주로 핵심 내용으로 나오는데 이 갈라디아서가 상당히 신학적인 서신입니다. 이게 이제 발전해 가지고 확장된 것이 로마서입니다. 갈라디아서의 후속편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래서 로마서는 우리의 오늘날 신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신학의 근간이 되는 게 로마서인데 그러기 전에 갈라디아서가 먼저 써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논증서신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신학서신 그렇게 이야기해도 되겠습니다. AD 50에서 52년 무렵에 제2차 선교 여행 기간 중에 세 번 여행을 했는데 이거 2차 여행 기간 중에 써진 것이 초기 서신으로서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가 이때 써졌습니다. 다시 오실 심판자 그리스도에 대해서 나온다는 겁니다. 심판자 그리스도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는 핵심 내용이 이거 심판자 그리스도입니다. 다시 오실 재림 예수에 대해서 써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AD 53년에서 57년 사이에 제3차 선교 여행 기간 중에 주요 서신으로서 이게 신학적인 서신이라고 될 수가 있는 로마서와 함께 고린도 후서가 써졌습니다. 고린도 후서가 써졌다. 여기서 보시면은 구세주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구세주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 전서도 여기에 넣죠. 고린도 전서와 후서 이렇게 해서 써졌습니다. 60년에서 AD 62년 사이 로마에서의 잡혀서 옥에 갇혔을 때 제1차 투옥 중에 옥중서신을 썼습니다. 이때 쓴 옥중서신이 네 가지인데 골로새서, 빌레몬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옥중에서도 빌립보서 같은 경우는 기쁨의 서신입니다. 기뻐하는 내용이 나오고 최고 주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62에서 67년 사이에 써진 것이 석방과 이제 로마에서 제1차 투옥을 해갖고 다시 석방된 뒤에 또 다시 2차 투옥 중에 써진 책인데 목회서신이라고 그래서 목회하는 사람들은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이 세 가지를 꼭 참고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목회자들을 위한 서신입니다. 목회자만 위한 게 아니니까요. 교회 내에서 직책을 맡은 사람들은 꼭 읽으셔야 될 책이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13권인데 여러분이 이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강의는 언젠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서 이걸 잘 알도록 이걸 이제 순서대로 해방자, 다시 오실 대주, 최고 주님, 교회의 머리 이런 부분으로 나누어 가지고 제가 아마 강의 준비 중이니까 그렇게 아시기 바라고, 이 도표에 대해서는 밴드 합동 예장 밴드를 가입하시면은 이게 지금 당장 올려놓을 테니까 그것을 여러분 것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료는 밴드에 반드시 들어가세요. 들어가면 거기 나옵니다. 이상입니다. 늘 코로나19로부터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